그런가 하면 오늘 조선일보에서도 녹취록과 관련된 단독 보도를 이어가고 있는데 남욱 변호사가 검찰에 내가 일찍 귀국했다면 여당의 대선 후보가 바뀔 수도 있었겠네요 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2021년 10월 22일 미국에서 귀국해서 체포돼서 그때 막 뉴스 특보했잖아요. 막 장발의 남욱 변호사가 귀국해서 검찰에 체포된 그 장면 아마 많은 국민 기억했을 때 그때 제가 한국에 일찍 들어왔으면 여당 후보가 바뀌었을 수도 있겠네요. 무슨 말이냐? 제가 하는 말이나 녹취록이 일찍 공개됐으면 후보가 바뀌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일지 조선일보가 더 녹취록과 관련돼서 깊게 들어가는데 그 내용 살펴보시죠. 하나하나씩. 의형제에 이어 이재명 복심과의 친분 정황. 김만배가 정진상, 김용 씨와 만난 것으로 알고 있다. 그들 대화가 이재명 시장에게 전달되는 것이냐라고 검사가 묻자 그럼요, 그렇게 알고 있다. 유동규가 이재명 시장에게 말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진상이 형한테 말해봐야지 라고 하는 것을 종종 들었다. 유동규가 이 시장에게 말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이재명 후보의 측근인 정진상 씨에게 진상이 형한테 말해봐야지 하는 것을 종종 들었다 라고 검찰에 얘기했다는 겁니다. 잠시만요. 이 장면이 한 가지 덧붙이자면 검찰이 남욱에게 들었다라는 내용을 조선일보가 보도하고 있는 것이므로 사실인지 아닌지 기사의 진위 여부를 파악해야 되고 사실이라 하더라도 남욱 변호사가 유동규의 발언을 듣고 검찰에 진술한 것이다 라는 내용이다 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요. 정민용 공모지침서 시장실 가서 직보, 이재명이 대장동 민간업자 이익을 걱정, 이거 언론 나가면 이재명 낙마하겠다고 했다 라고 자기들끼리 얘기를 했었다라는 것도 검찰에 남욱이 진술했다라는 보도인 겁니다. 그리고 정영학 씨의 녹취록 속에 이런 대목도 등장을 합니다. 그 대목도 함께 살펴보시죠. 김만배가 유동규에게 네 돈 네가 가져가는 건 야 형이 뭐라고 그러냐? 그런데 가져가는데 걸리지 않게 가져가야지. 너 이거 걸리면 4명 다 죽는다. 뭘로 방어할래? 이게 현금 1억 원, 수표 4억 원 건네 다음 날이다. 조선일보 보도하고 있습니다. 대선 전에 큰 돈이 움직이면 남들이 볼 거라고 라고 조선일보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 돈은 앞서 동아일보가 보도했던 3억 6천만 원 돈 의혹과는 별개의 돈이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김은혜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이 볼 때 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한마디로 하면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박범계 법무장관도 이 녹취록이 400시간이나 되는데 상당히 심각한 내용이다라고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줄여서 얘기하면 그 많던 녹취록, 검찰은 누가 다 숨기고 저렇게 물 위에 기름 뜨듯이 아주 최소화해서 기소를 시켰을까요? 내용을 요약해 보자면 결국 이재명 후보의 재선 2014년 전후로 해서 큰 돈이 들어왔다는 거고 그 돈을 재선 자금으로 쓰였던 것 같다고 남욱이 유동규에게 들은 말을 검찰에서 진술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재선을 위해서 각각의 역할 분담이 있었는데 제가 봤던 녹취록에서는 선관위는 따로 남욱이나 정영학이 맡고 검찰은 김만배가 맡고 그리고 컨트롤 타워를 유동규 본부장이 맡아서 본인들이 움직였다라는 게 또 하나의 녹취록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걸 이재명 시장이 알았나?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제가 별도로 확인한 녹취록에서는 이재명 시장님이 유동규를 불러서 그림을 그려주면서 1,000억만 해결해. 그러면 나는 대장동은 관심 없어 라고 얘기했던 녹취록이 있습니다. 이게 그 많은 녹취록 중에 이재명 시장과 유동규 본부장과의 관계, 유동규 본부장이 측근이 아니라고 했지만 결국은 측근과 다름없이 불러서 그림을 그려준 건 무슨 그림을 그려주신 것이냐. 그래서 유동규가 남욱에게 했던 말을 이 남욱이 정영학에게 전달하는 녹취록을 제가 이따 회사 돌아가면 기자회견을 할 예정인데요.
자, 요 대목인데 시장님이 그림을 그려줬다. 요 부분이죠. 너하고 나하고만 알아야 된다.
네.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1,000억만 있으면 된다라고 남욱이 진술했던 요 녹취록을 김은혜 의원도 저희 보도 전에 확인하셨다는 거죠.
그렇죠. 저게 유동규 본부장이 남욱에게 이야기한 것으로 검찰 진술 결과가 돼 있습니다. 시장님도 그러니까 유동규 본부장에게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이거는 진짜 너하고 나하고만 알아야 된다. 너하고 나가 누군지는 나중에 밝혀야 되고요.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이재명 시장이 1,000억만 있으면 되잖아. 그것만 해결해. 나는 그러면 대장동이든 뭐든 관심 없어 라고 이재명 시장이 이야기했다는 거죠. 유동규 본부장에게요. 그러면 대장동이 제2의 고향이라면서 명품 도시 만들겠다는 이재명 후보는 1,000억이 어떤 돈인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왜 1,000억만 해결하면 관심 없다고 얘기했을까요? 이 녹취록이 사실인지 검찰은 수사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게 기소가 됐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철저한 재수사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민주당 전재수 의원님 어떻습니까?
네, <clears throat> 대장동과 관련해서 많은 녹취록과 또 숱하게 많은 등장인물 등등을 통해 가지고 서로 엇갈리는 진술도 나오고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어떤 녹취록에 유리한 부분만 발췌를 하고 강조해 가지고 마치 그분이 이재명 후보인 것처럼 지난 4, 5개월 동안 더 씌워왔던 그런 과정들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이 많은 녹취록들이 있는데 여기에는 이 많은 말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은 윤석열은 내 카드면 죽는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윤석열은 죄가 많은 사람이다 이런 것도 있고, 이재명을 12년 동안 로비를 해봤는데 씨알도 먹히지 않더라 이런 이제 이야기도 나오고, 또 이재명은 우리 사업을, 우리 이익을 뺏어간 사람, 우리 사업을 방해한 사람, 이런 이제 녹취록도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김은혜 의원님하고 저하고 이 자리에서 맨날 지금 4개월, 5개월째 지금 갑론을박을 하고 있고 여러 녹취록을 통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것은 이재명 후보가 이야기를 했듯이 이 대장동 문제만 놓고 두 분이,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후보 두 분이 좀 대선 끝나기 전에 TV 토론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토론을 해서 그 두 분이 당사자 아닙니까? 지금 윤석열 후보 아버지 집을 지금 김만배 씨 누나가 지금 사줬고, 그 돈을 어떻게 마련하는 그 연희동 집을 정확하게 특정은 한 것은 아닙니다만 돈을 마련하는 방법까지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엊그제 TV 토론에서 부산저축은행 수사를 왜 봐줬냐 그러니까 PF 대출 해준 것만, SPC에만 이제 대출해준 사건에 대해서만 수사를 했다라고 했는데 일반 대출건에 대해서도 수사를 한 것이 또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갑론을박 해봐야 의미가 없습니다. 두 사람이 TV 토론하고 그리고 대선 끝나고 난 뒤에 반드시 특검을 통해 가지고 이것은 결국은 돈 받은 사람이 범인입니다. 누가 경제적 이득, 금전적 이득을 받는지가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검찰이 녹취록에 따라서 춤추지 말고 돈을 따라가는 수사를 하루빨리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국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판단은 우리 여러분들의 전적인 몫인 것 같습니다.